안녕하세요. 매일 밥도 컴퓨터 책상에서 먹고 잠도 컴퓨터 의자에서 자는 게임에 미친 남자, 가성비 극한효율 열정이 불타는 불타티비입니다. 레전드 오브 이미르 불타티비의 가성비 대비 최고 효율 장비 세팅입니다. 가격은 bulta tv 서버 니프레인 기준으로 잡았고요. 핵과금은 제외입니다. 핵과금은 그냥 시원하게 그냥 막 만들어서 다중강화 때리면 됩니다. 왜냐면 전투력이 올라가면 그만큼 순위가 상승, 상승되니까. 그 티어별로 정리를 해놨어요, 해놨습니다. 이 티어 예, 요름은 스틸 그림 동급이고, 일 점 오 티어 레긴 룬 스톰 동급, 일 티어 이발디 카리 동급입니다. bulta tv 서버 같은 경우는 부르게 무기 도화는 사백에서 오백 다이아, 방어구는 장신구는 예, 도화는 보통 한 삼백 다이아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기 같은 경우 세 개를 정리해놨습니다. 악세까지. 무기 같은 경우는 일 점 오 티어 레긴 제작 비용이 일만 다이아 정도 합니다. 아무리 최저가에 긁어도 일만 다이아. 근데 좀 이렇게 시원하게 긁다 보면 일만 오천 다이아가 넘어가요. 그렇게 되면 이 티어 요르문 무기 구매 비용이 이천오백에서 삼천 다이아인데, 삼천 다이아로 잡아도 평 최소 세 개, 많으면 다섯 개까지 살 수 있어요. 그러면 한 개, 한 개를 지를 바에는 이왕이면 다섯 개, 세 개에서 다섯 개를 사갖고 지르는 게 더 좋습니다. 일 점 오 티어 십 강보다 이 티어 요르문 무기 십이 강이 더 좋습니다. 근데 여기서 그건 당연한 거죠. 그럼 십삼 강 무기는 또 욕심이 날 수 있어요. 왜냐면 빨간색 무기가 되니까. 근데 이제 타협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십이에서 십삼 강 생각보다 잘 터져요. 그래서 이제 이유, 요름은 십이 강이 되면 피브이피 공격력 백칠십오가 붙기 때문에 좋은 겁니다. 어차피 우리 사십 레벨이 넘어가는 그 시점, 시점부터는 라그나로크 골짜기에서 사냥을 하다 보면 지나가는 사람들이 칼로 쑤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차피 쳐맞을 바에는 먼저 공격을 해야 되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십이 강이 되면 피브이피 공격력이 증가하기 때문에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조무기 일 점 오 티어 보조무기 제작 비용 약 일만 다이아 최소입니다. 최소. 최대로 잡으면 이것, 이것 또한 역시 일만 오천 다이아가 됩니다. 보조무기는 십이 강을 하면 피브이피 공격 대신에 피브이피 관통 옵션이 붙어요. 예, 여기서 옵션이 좀 달라집니다. 무기는 피브이피 공격이었는데 보조무기는 피브이피 관통 옵션이 붙기 때문에, 관통이라는 거는 약간 데미지 감소, 그 reduction을 약간 무시한다 이런 건데, 관통 옵션 나쁜 옵션 아닙니다. 좋은 옵션이에요. 하지만 눈에 보이는 피브이피 공격, 당장 누군가를 죽이기 위해서 너무 무리하게 전투 랭킹을 올리기 위한 것이 아니라면 그냥 구강에서 스톱하는 것도 가성비 대비 좋습니다. bulta tv 추천이에요. 뭐 모든 사람의 생각은 다 다릅니다.
이제 방어구 일 점 오 티어 방어구 bulta tv 서버는 하나 만드는데 제작 비용이 육천오백 다이아. 하지만 이 티어는 거래소 가격 평균 이천 다이아입니다. 그럼 결국에는 하나 만들 돈이면 또 똑같이 세 개를 만들 수가 있어요. 아, 세 개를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럴 바에는 이 한 개를 무리하게 만들어서 지를 바에는 세 개를 그냥 시원하게 사갖고 그냥 막 질러도 됩니다. 돌려깎기 시원시원하게 해도 돼요. 이 티어 방어구는 좀 중요해요. 상위 하위는 별로 중요하지 않지만 장갑, 신발, 투구는 진짜 중요합니다. 장갑은 더 중요해요. 장갑은 심지어 강화할 때마다 회피까지 올라가요. 그러면 장갑, 신발, 투구는 십 강을 하면 스킬 피해, 방어 십사 퍼센트가 붙습니다. 우리 전설 디씨로 고래에 몇 퍼 붙어 있냐면 스킬 피해 방어 삼십사 퍼센트 붙어 있어요. 하지만 이건 방어구 세 개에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무려 전설 디씨로 고래보다 스킬 피해 방어가 더 높게 측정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어구는 상위 하위를 무리하게 강화하는 것보다 장갑, 신발, 투구를 먼저 높게 강화하세요. 그 다음에 상위 하위는 십 강을 가-, 십 강 강화해봤자 일반 공격 피해가 붙습니다. 일반 공격 피해 방어. 예, 이거는 사-, 어, 보통 린나에서는 평타 공격에 대한 데미지 감소이기 때문에 크게 살짝 의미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구 강이 가장 효율이 좋습니다. 그 상위 하위는 구 강에서 멈추시고, 그 다음에 장갑, 신발, 투구는 십 강이 베스트다. 자, 이제 악세. 악세는 일 점 오 티어 악세 제작 비용은 육천오백 다이아. 최저가로 잡았을 때 육천오백 다이아. 하지만 이 티어 거래소 목걸이는 삼천 다이아, 팔찌 반지는 이천 다이아. 역시나 팔찌 반지는 일 점 오 티어 하나를 만들 비용이면 세 개를 살 수, 세 개를 살 수가 있어요. 악세는 플러스 구 강에서 피브이피 스킬 피해 십 점 오 퍼센트, 그 다음에 십 강에서 스킬 피해 무려 십사 퍼센트가 붙습니다. 무리하게 일 점 오 티어를 제작하는 것보다 이 티어 그냥 고강을 하는 게 가성비입니다. 이것도 역시나 세 개를 하게 되면 여기서는 스킬 피해 방어가 사십이 퍼센트지만 여기서는 악세에서는 강화 세 개를 하면 스킬 피해 증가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엄청 좋은 거예요. 무기랑 보조 무기에 감정서 아무리 발라봤자 적게 붙으면 일 티, 일 퍼센트, 많이 붙으면 한 이 퍼센트 중반대 붙는데 이거 악세사리 십 강 하는 순간 십사 퍼센트가 붙어요. 엄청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데미지를 증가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이거 뭐야, 악세를 고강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명중이 좀 부족하다, 뭐 명중이 좀 부족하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무기를 가-, 무기랑 보조 무기를 강하면 또 명중이 증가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가성비 효율 대비 어떤 거부터 강화하죠, 불타님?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계신데, 무기 보조 bulta tv 기준에서는 무기 보조 무기를 한 팔에서 십 강에 멈추고, 방어구 역시 또한 팔에서 십 강 정도의 타협을 하고, 악세 삼 종을 십 강을 먼저 찍는 게 베스트라고 생각합니다. 왜냐? 스킬 피해가 사십이 퍼센트 증가해요. 레전드 오브 이미르를 게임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동투력이거나 혹은 워로드 같은 경우는 나보다 높은 투력도 선빵을 치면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왕이면 데미지 높게 스킬 피해 도배해버려갖고 그냥 어차피 내가 맞아 죽을 바에는 먼저 때려서 죽여버리면 됩니다. 일, 이, 삼 번 누르면 죽어요. 그 스킬 영상도 이 다음 편에 바로 올라갑니다. 일, 이, 삼 번이 뭔지 일 번 찌르기, 이 번 찌르기, 삼 번 빨래질 하면 죽어요. 어? 안 죽었어? 도망가? 창 던져. 니달리 마냥. 그러면 죽어요 또. 자, 그렇기 때문에 그 영상 스-, 워로드 스킬 영상도 이 다음 편에 바로 올라갑니다. 콤보, 콤보 영상도 같이 올라가요. 자, 그래서 이제 바로 땡 보면, 우리 있잖아요. 바로 땡. 예, 보면 과금러들 보면 거의 대부분 다 이 티어 십 강 풀 세트입니다. 이 티어 십 강 이상이거나 거의 대부분의 악세만큼은 이 티어 십 강은 다 끼고 있어요. 방어구는 한 팔, 구 강에 멈춰 있어도 악세는 십 강으로 다 도배되어 있다. 그분들도 아시는 거예요. 왜냐, 이 가성비, 가성비 효율 대비, 야, 이거 개쩌는데? 이거 왜 만들지? 일, 굳이 일 점 오 티어 만들 필요가 없는데? 일 티어 만들면 이거 호구네? 야, 그럼 요름은 도배해? 이러면서 그냥 요름은, 요름은 뭐죠? 요름은 스틸 그림으로 그냥 십 강을 도배해버립니다. 역시 우리 과금러 형님들도 가성비 극한 효율 불타티비를 알고 있어요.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언제든지 방송이나 카톡으로 물어보시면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열정이 불타는 불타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